어우, 날씨가 추운데 아주 팔팔하시네.
아, 네. <laughs> 네, 맞아요.
어.
누, 누구세요?
누구신가요?
밥 먹으러 왔습니다.
어, 누구시냐고? 아니, 고추 먹방 유튜브인가?
푸드파이터세요?
고추 먹망.
아, 근데 식감이 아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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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삭.
기계로 안 하고 손으로 다 고추를 빻아가지고.
달인인데.
그렇죠. 고추 분쇄기입니다, 이분이.
고추 분쇄기.
네.
역시 고추는 손으로 만져야 돼.
다 이렇게.
그럼, 그럼.
어.
너 고추를 찍어 먹을 때 젓가락으로 찍어 먹어봐봐. 그 손 딱 잡고 푹 찍어갖고 딱 먹어야지 맛있는 거야.
고추는 손맛이죠.
그렇지. 고추는 손맛이야.
고추.
여기 멸치 들어간 것 같은데?
멸치랑 고추.
어, 원래 멸치 고추가 궁합이 좋거든.
원래 멸치들이 고추가 맵거든요.
멸치들이 고추가 맵다는 건 무슨 소리야?
어떻게 프로포즈 했는지 궁금해.
이게 되게
너, 너 가라. 너 가라.
저라, 저한테 너라고 하지 마세요.
오, 알겠어. 아, 알, 알겠어. 공주님. 공주님.
어, 그래.
어, 집으로 돌아가죠.
아니, 오빠 프로포즈 어떻게 했어요?
나 이렇게 했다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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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
진짜 유치뽕짝이야.
에, 사랑해. 이렇게.
어, 그래도 사랑해요는 했네. 그래도 사랑해요는 했네.
아니.